리뷰 문의가 들어왔다. 내가 웬만하면 리뷰 문의를 받지 않는데 이 제품은 내가 할 말이 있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제품과 굉장히 비슷한 스탠드를 쓰고 있었기 때문이다. 휴대용 스탠드는 아니지만 그림 그릴 때는 팔꿈치를 책상 위에 올리면 팔의 자세가 그림을 그리기 편한 자세가 나와서 쓴다. 그리고 아이패드를 아이맥과 사이드카를 사용하면 아이맥과 눈높이가 맞아서 좋다. 내가 예전에 사용하는 제품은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성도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 힌지를 몇 번 움직이다 보면 볼트가 슬슬 풀리면서 포즈 고정이 안되기 때문에 항상 옆에 육모렌치를 두고 사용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회전 힌지는 사실 조금 풀어놓고 사용을 한다. 왜냐면 그림 그릴 때 나는 종이를 돌려가면서 그림을 그리는 습관이 있는데 그 습관을 아이패드에도 반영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하지만 고개를 위아래로 자꾸 흔들면 풀릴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왜냐면 회전 방향과 볼트 조립 방향과 일치하기 때문이다. 이 스탠드는 내가 몇 년 전에 디자인한 제품인데 이 제품도 같은 결함을 갖고 있다. 자꾸 움직이면 볼트가 풀리고 흐느적거린다. 나사 풀림 방지 너트, 평와사, 스프링 와샤, 실리콘 평와샤 다 써봤는데 근본적인 설계가 바뀌지 않는다면 문제는 개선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건 8mm 리브 볼트를 사용해서 그나마 덜한데 4mm 볼트를 사용한 건 더 쉽게 풀린다. 그래서 그냥 나 혼자 쓰는 걸로 결정했다. 이건 얼마 전에 구매한 아뜰리에 라문 스탠드 조명인데 안과 의사가 검증한 조명이라고 한다. 30에서 40만원 사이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그만한 가격을 할까? 스탠드가 뭐라고 40만원이나 할까? 혹시 그 안과 의사에게 10만원 정도 로열티가 들어가는 제품인 것일까? 뭐 어쨌든 그건 잘 모르겠지만 라문 스탠드의 힌지는 손가락의 힘으로 살짝만 밀어도 스무스하게 관절이 움직인다. 아이맥도 손가락으로 살짝 밀면 뒤로 젖혀진다. 이러한 기믹은 단순한 힌지 구성으로 나올 수 없는 기술인 것이다. 이 스탠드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가격은 12만원쯤으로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힌지가 그렇게 스무스하지는 않다. 분해해보면 플라스틱 부시를 사이로 볼트로 조여져 있다. 힌지를 여러 번 움직이다 보면 슬슬 풀리기 시작한다. 힌지를 깍 조이면 물론 포즈와 고정은 잘 되겠지만 그만큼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한다.
이것도 이케아에서 산 스탠드인데 내려가는 중력을 스프링으로 잡고 있는 설계이다. 그러니까 딱 내려가는 중력만큼 스프링으로 당기고 있어 마치 무중력 상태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스프링을 풀면 축 처지게 된다. 그래, 힌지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야 하는데 스프링이 외부로 나오면 조잡해 보이니 숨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이런 디자인이 예전에 있었다. 아이맥 G4의 모니터 힌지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 분해해보면 스프링이 들어가 있다. 하지만 이 스프링이 시간이 오래 흐르면 힘이 빠지게 되어 있다. 장력 조절을 다시 해야 한다. 보통 모니터 arm에는 가스 실린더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내가 설치한 모니터의 무게만큼 가스 실린더의 압력을 조절해야 한다. 리뷰 문의가 들어온 제품의 이름은 DSM 스탠드이다. 왜 DSM이지? 당산역 스탠드 미니? 아이패드 미니 사고 싶다. 라문 스탠드만큼의 스무스한 힌지 동작은 아니더라도 실리콘 부시로 표현한 힌지는 이 정도의 무브먼트가 한계인 듯 싶다. 아무튼 이 제품은 힌지를 아무리 움직여봐도 풀리진 않는다. 아, 약간 현타가 온다. 내가 2주 걸려 받은 해외 직구 제품보다 훨씬 더 완성도가 높다. 힌지가 잘 풀리지 않는 이유는 힌지의 움직이는 방향과 가로재는 방향으로 볼트를 조였기 때문이다. 혹시나 해서 힌지 아래에 육모 너트를 풀러봤는데 힌지가 움직이는 정도는 똑같다. 뒤에 버튼도 풀러봤다. 구조상 한 번에 생산할 수 없는 구조여서 풀러놓은 볼트인 것 같다. 상하로 움직이는 힌지 밑에 있는 볼트도 풀러봤다. 왜 이렇게 설계했는지는 알겠는데 사실 디자이너 손이 타지 않는 구조인 것 같다. 노출된 parting line과 볼트는 사실 극혐이다. 좀 더 고민을 한다면 볼트와 parting을 숨겼을 테지만 그럼 단가가 올라갈 테니 현실적인 타협선에서 이렇게 설계가 끝난 것 같다. 이건 스티커다. 힌지 구조와 아무 상관없는 것이다. 그냥 간지를 위해 붙여놓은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떨어질 것이다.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나를 속이다니. 그렇다면 이것도 스티커인가? 다행히 아닌 것 같다.